생, 창조.
우리 집에 놀러와.
고화 신비 이 검을 알아보겠느냐? 열어!
날 따라 똑바로 서야 할 것.
위협을 지켜보거라.
어? 어지러워. 허이, 힉, 이따가 조금 아플 거야. 하! 힉, 커져라. 하! 닷!
모조.
제우유호! 이 검을 알아보.
올림플 고리!
기억했어. 힉, 헐, 헐, 힉. 핫! 손에 손잡고 지식을 너와 공유.
고화 신비.
똑바로 서야 할 것.
피어나라. 지금이 바로 탄.
헐, 이따가 조금 아플 거야. 헐, 어, 힉, 핫, 하! 헐, 다 커져라. 핫, 힉, 헐, 네, 헐, 힉. 이따가 조금 아플.
올림플 고리!
빗줄기를 그리긴 어려운 법. 이 검을 알아보겠느냐?
기억했어. 이곳이 바로 지혜.
즉시 성급. 빗줄기를 그리긴 어려운 법.
똑바로 서야 할 걸.
명왕누대가 여기서
핫, 헐, 하! 아, 어, 허, 커져라. 힛, 헐, 핫, 헐, 하! 하, 어, 닷. 헤이. 지식을 너와 공유.
제우유호! 이 검을 알아보겠느냐? 빗줄기를 그.
애군 타파! 얌전히 있으라고!
모조 태양 위협을 지켜.
힛, 이따가 조금 아플 거야. 핫, 힛, 어, 기억했어. 닷, 헐, 핫, 힛,
고화 신비. 서두르지 열어! 절체절명.
똑바로 서야 할 걸.
피어나라. 명왕누대가 여기서.
힛, 네, 아, 우리 집에 놀러와. 어, 헐,
즉시 성급.
하, 생.
핫, 네, 헐, 헐, 어, 닷, 전부 다 보인다고. 힛, 힛,
모조 태양.
이곳이 바로 지혜의
제우유호 절
애군 타파! 번개의 힘으로 정화한다.
지금이 바로 탄생의 순.
다, 어? 힛, 호이? 어이, 손에 손잡고 가라. 힛, 하! 이따가 조금 아플 거야. 우리 집에 놀러와.
즉시 성급! 이 검을 알아보겠느냐?
올림플 고리!
생명 창조의 법칙 위.
힛, 핫, 다, 힛, 홀. 힛. 전부 다 보인다고. 어지러워. 핫. 네, 힛, 퍼져라. 지식을 너와 공유.
제우유호 열어! 이 검을 알아보겠느냐?
애군 타파! 얌전히 있으라고. 헷!
모조 태양 명왕누대가 여기.
힛, 닷, 하. 힛.
너도 나와 같이 춤추고 싶니? 함께 춤춰볼까?
어? 헐, 닷, 어? 헐. 핫, 힛.
얌전한 관객이 돼야지.
우리 집에 놀러와.
즉시 성급! 열어! 빗줄기를 그리긴 어려운 법.
똑바로 서야 할걸?
아니,
피영도 지금이 바로 탄생의 순.
막이 내려.
으, 헐, 으, 핫, 기억했어.